안녕하세요. 말을 짓는 작가 위 작가입니다. 안녕. 자, 오늘은 어떤 콘텐츠냐, 오랜만에 작가 콘텐츠를 가지고 왔어요. 작가의 약간 잔소리 타임을 잠깐 가지고, 오늘 잔소리 듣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뒤로 가기 누르셔도 되는데요. 아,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짜잔! 대한민국 고등학생 십오 퍼센트는 재학 중 책을 단 한 권도 읽지 않아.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약간 깜짝 놀랐습니다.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어떻게 삼 년간 책 한 권도 읽지 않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저는 약간 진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책을 가까이 하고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책을 읽지 않을까 싶은데, 주위 친구들하고도 야, 요즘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책을 읽지 않는데 라고 이렇게 말을 했더니 친구들도요, 정말 책을 읽지 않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뭐 나 사실 일 년에 한 권 읽기도 힘들어. 일 년에 세 권 읽으면 많이 읽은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아, 물론 요즘 현대가 많이 바빠요. 현대사회가 바쁘고 직장인들은 또 회사도 다녀야 되고 야근도 해야 되고 하는데 언제 또 집에 와서 책을 읽고 하겠습니까? 또 우리 중고등학생들 공부하느라 바쁜데 어떻게 내 개인 시간에 책을 읽어? 라고 하는데, 여러분 책 좀 읽으세요. 좋게 여러분 어, 책을 읽으세요. 우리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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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읽읍시다. 책은 여러분의 마음을 깊게 만들어주고 머리를 생각하게 만들어줘요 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요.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 우리 좋게 좋게 말하면 잘 듣지 않잖아요. 그죠? <laughs> 책 좀 읽자. 제발. 책에 관련된, 독서에 관련된 좋은 얘기는 굳이 제가 여기서 말하지 않아도 조금만 검색해도 전문가분들, 유명한 되게 작가님들이 많은 말을 하셨어요. 저는 그런 걸 말하려고 이걸 찍는 게 아니죠. 방송 작가로서 글을 쓰고 많은 글을 읽어보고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느끼는 게, 사람들이 정말 책을 읽지 않는구나. 얘기하다 보면은 어휘량의 차이도 있고요. 맞춤법 등등을 보면은 핸드폰만 들여다보지 말고 책 좀 읽으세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가 많거든요. 그냥 책을 읽지 않으면요, 딱 한마디만 할게요. 뇌가 굳어요. 나? 나 평소에도 머리 엄청 써. 뭐 일할 때도 엄청 쓰고 공부할 때도 엄청 써 하는데, 책을 읽는 거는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게 아니에요. 우리 그냥 하얀색은 종이요, 검은색은 글씨요 하면서 책 읽지 않잖아요. 책을 읽으면서 나라면 어떨까? 어, 이 주인공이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 어, 여기서 범인은 누굴까? 그러니까 생각하면서 읽는 거잖아요. 독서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뇌를 쓰게 만들기 때문에요. 뇌를 굳지 않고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매개체인데, 책을 전혀 읽지 않으면은 점점 뇌가 기능을 잃는데요. 읽는 사람과 읽지 않는 사람이 말하는 게 현저히 차이가 나요. 맞춤법. 책을 읽는 사람은 띄어쓰기나 맞춤법이 웬만해서는 많이 맞고요. 아, 뭐 맞춤법 틀릴 수 있지. 뭐 저도 틀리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일반 뭐 친구랑 카톡할 때는 그래도 좀 덜 하죠. 공문서 쓸 때, 기획안을 써야 된다거나 보고서를 써야 될 때, 또 레포트를 써야 될 때 맞춤법 틀리면요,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내용에 신뢰가 가지 않아요. 책을 읽으면서 문장의 구조도 어느 순간 들어올 거고요. 아, 기승전결 어떻게 내용이 전개되는구나도 볼 수 있습니다. 독서에 대한 효과 중 가장 좋은 게 뭐냐면요. 책은 이 세상에 계시지 않은 옛날 위인분들, 유명한 작가님들, 예술가들의 삶이 아직도 거기 있어요. 지금은 만날 수 없는 분들이 책 속엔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의 생각과 그때는 어땠나 이런 것들을 다 책으로 만날 수 있어요. 내가 엄청 인맥이 좋은 사람이고 마당발이면은 뭐 굳이 책을 읽지 않아도 어, 나 그 시인, 나 그 소설가 직접 만날 수 있어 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겠죠. 책을 읽으면은 그 분들을 우리가 다 만날 수 있어요. 심지어 헤밍웨이도 만날 수 있다는 거, 책을 통해서. 제가 오늘 약간의 잔소리를 하려고 가져왔는데요. 여러분, 책 좀 읽읍시다. 안녕. 다음에 돌아올게요.